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최근 시장이 계속 내리면서 도대체 이유가 뭔지, 왜 계속 내리기만 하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지금은 리플의 어떤 특별한 악재가 새롭게 나타났기 때문에 가격이 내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은 시장의 약세를 따라서 시장의 흐름을 쫓아 움직이고 있을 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리 일비할 것 없다. 그쵸? 우리가 리플을 단타하려고 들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무리 불장이라도 위아래로 흔드는 구간은 얼마든지 생겨날 수 있고 그런 패턴을 우리는 정말 수도 없이 확인했습니다. 우상향하는 코인일지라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조정과 상승이 반복되는 건 너무 일반적인 일이라는 거죠. 하지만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 모두 아시는 것처럼 결국 리플은 승소라는 역대급 호재와 함께 코인 시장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 될 겁니다. 듣기만 해도 돈이 되는 라디오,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시장은 약간 약세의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ETF 그리고 반감기까지 커다란 일정을 소화한 우리 시장이 조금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사실, 반감기가 지났다고 해서 즉각적으로 어떤 눈에 띄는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결과론적일 수도 있지만, 역사는 반복되고, 시장은 순환하는 진리에 비추어 본다면, 정말 시간이 더 지나고 나서 보면, 지금 더 샀어야 하는데 그런 순간으로 기억에 남을 수 있습니다. 이제 5월이 시작됐죠. 본격적인 봄이 시작된 겁니다. 우리 리플에게도 사실 5월이 정말 중요한 순간이 될 거예요. 작년을 생각해보면 리플은 조정 이후에 정말 무시무시한 회복력을 보여준 저력이 있었어요. 지금 리플의 가격 하락은 새로운 소송이 문제가 됐다거나 SEC가 새로운 주장을 펼치며 리플을 옥죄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장의 회복에 가장 빠르게 회복될 수 있는 코인으로 당연히 리플을 꼽을 수 밖에 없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이 조정 장세를 이끌고 있는데 지금 오히려 가격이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미국의 거대 금융기업이나 자산 운용사들은 오히려 매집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승률과 수익률을 목숨처럼 여기는 대형 투자사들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조정은 우리의 생각보다 절대 길게 이어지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나중엔 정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샀어야 되는데 하는 순간이 찾아올 거예요. 우리 리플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승소라는 재료가 시장에 밝혀지고 나면 그때는 정말 사고 싶어도 못살 수가 있어요. 제가 정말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리플과 SEC의 소송은 단순히 리플과 SEC 둘만의 소송이 아닙니다. 이 소송의 결과에 따라 정말 많은 알트코인들이 위협받게 될수 있고 이 소송의 끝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과 미래 발전 가능성까지 모두 결정지을 수 있는 정말 암호화폐 시장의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소송입니다. 정말 너무 당연하게도 미국이 전 세계를 대변해서 크립토 시장의 목을 조를 수는 없는 일이거든요. 아무리 글로벌 경제를 선도하는 미국이라 하더라도 비트코인 ETF까지 승인한 마당에 코인 투자자 전체를 적으로 돌리는 그런 선택을 할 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합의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예측, 그리고 리플이 패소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고 지금 고래들은 시장 조정을 틈타서 오히려 더 많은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거죠. 시장의 논리는 정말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저렴할 때 사서 비싸게 팔면 되는 겁니다. 지금 고래들은 불과 2주 만에 6억 개 이상의 리플을 매집했는데요. 현재 100만 개 이상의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주소의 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요. 세력들이 재미로 그냥 할 일이 없어서 리플을 매수하는 걸까요? 절대 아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관이던 고래던 간에 수익률과 승률을 목숨처럼 여기기 때문에 절대 돈이 안 되는 곳에 투자할 리가 없습니다. 시장에 자금이 순환하고 있어요. 정말 우리는 지금 조정 장세를 기회로 봐야 합니다. 지나고 나서 후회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시장에 들어온 자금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지금은 그저 숨고르기를 하면서 기회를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이걸 잊으면 안 됩니다. 고래가 움직일 때 고래가 움직이는 방향하고 똑같이 움직여야 우리도 승률이 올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비트코인 ETF 처음 승인됐을 때 어땠는지 기억나시나요? 처음 ETF 승인 소식 나오자마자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골드 뭐 하물며 별거 별거 다 같이 펌핑이 돌았어요. 그 다음은 어땠는지 기억나시나요? 그 다음은 바로 순환매장세가 왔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홍콩에서 비트코인 ETF 부분승인 이후에 또 새로운 자금이 시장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조정 장세가 오히려 새로운 자본들에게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순환매 장세가 찾아올 거예요. 여러분 리플이 정말 너무 좋은 코인이고 정말 리플만큼 전망이 좋은 코인이 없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 맞는 대응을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시장에 들어온 정말 많은 자금들이 우리 시장 안에서 순환하기 때문에 우리 코인 시장의 종목들도 결국 돌아가면서 순환매장세가 찾아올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리플이나 시바이노, 도지코인 같은 종목 하나에 피 같은 돈을 몰아넣고 하염없이 계좌만 바라보면서 고통받을 이유가 없어요. 반감기가 찾아오기 전에는. 정말 반감기만 지나면 코인 시장에 정말 엄청난 불장이 올 것처럼 뉴스가 쏟아졌었는데 막상 보니까 어떤가요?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만 크죠. 비트코인 1억 찍었을 때 아직도 늦지 않았다. 2억 간다. 뭐 10억 간다. 정말 말 많았잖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하고 몰려 있을 때 항상 시장은 반대로 움직여요. 시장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그런 마켓 메이커들을 우리는 세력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인투자자들을 고점에서 환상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게 세력이 이용하는 수법입니다. 세력은 개인투자자들이 시장을 외면하고 지쳐 있을 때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매집을 진행하고 개인투자자들이 시장에 열광하고 착각에 빠지기 시작했을 때 물량을 정리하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저를 포함한 정말 많은 개인투자자들이 분위기에 휩쓸리면 정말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예요. 늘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결국 모든 문제는 내가 매수하는 그 시점에서 시작이 되거든요. 정말 너무나도 용감하게 두려울 것 없이 그 어떤 불안 요소도 감안하지 않고 그냥 시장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나도 돈 복사할 수 있다는 자신감. 딱 이거 하나만 가지고 종목을 매수하는 게 정말 일반적인데요. 하지만 보통의 개인 투자자들은 정말 그 흔하디흔한 뉴스 하나 찾아보지 않고 물리고 나면 그때서야 여기저기 찾기 시작해요. 절대 사면 안 되는 코인 사실 뭐 이런 거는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전쟁터에 작전 계획도 없이 총도 안 챙기고 그냥 맨손에 총알만 들고 뛰어나가니까 문제거든요 정말 우리가 손실을 존버한다면 사실은 이 절도 없어야죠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이런 건이 악물고 버티면서 왜 계좌가 5%만 빨간불이 들어와도 못 팔아서 안달이 나는지 이런 심리 게임에서 패배하면 안 돼요. 이제는 이 습관을 바꿔야 됩니다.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빠져나올 구멍 하나 정도는 만들어 두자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 코인이 비전이 너무 좋아서 나는 정말 워렌 버핏처럼 10년이고 20년이고 내 자식한테 물려주는 한이 있어도 이 코인을 믿겠다. 이렇게 정말 끝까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 보자 이런 게 아니라면 내가 어느 정도까지만 딱 버텨보고 이 선을 넘어가면 정말 뒤도 안 돌아보고 정리해야겠다 이런 마지노선 정도는 만들어 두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가격대를 선정하기가 힘드시면 제가 언제든지 얼마든지 도와드릴게요 결국은 시장의 심리를 이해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경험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로 제가 그동안 이 시장에서 어떻게 버텨왔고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 조금이나마 예측해서 우리가 같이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예요. 제가 요즘 환절기라서 병원에 가는 일이 좀 많아지고 있는데요. 병원에 가보면서 느끼는 건 비염이나 감기 환자가 정말 많더라고요. 예전의 변화라는 걸 누구나 체감하고 또그 계절의 변화만큼 주기적으로 우리는 병원을 찾는 것 같았어요. 저도 매일 코인 시장을 바라보는 입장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장을 주도하는 어떤 테마가 있고 또 시장에 유행하는 어떤 패턴적인 변화가 찾아오는 순간이 꼭 있잖아요. 계절이 바뀌고 우리가 옷을 갈아입고 또 유행을 따라 어떤 패션이 유행을 하기도 하고 또 저처럼 감기가 걸려서 병원을 찾는 것처럼 시장도 계속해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 변화를 빨리 캐치하고 이 시장의 흐름에 발을 맞춰서 갈수 있게끔 정말 많은 생각을 열어두고 조금 더 전략적으로 대응한다는 게 결국엔 정답인 것 같습니다. 시장은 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사람들의 심리가 녹아들어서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이 트렌드를 놓치지 않도록 우리가 공부하는 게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요, 정말 돈놀이, 도박을 하는 게 아니라면 이 코인에 대한 역사, 현재의 이슈, 앞으로의 일정과 비전, 이런 거 하나라도 찾아보고 공부하고 또더 나아가서 크립토 시장 전체를 아주 깊게는 아니더라도 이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 자체만이라도 공부를 해 본다면 우리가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기회는 정말 한정적이겠지만 여기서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는 정말 무한대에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더 많은 생각을 모은다면 정답을 찾지 못할지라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면 외롭진 않겠죠. 여러분 혹시 자동차 좋아하세요? 저는 드라이브하는 걸 좋아해요. 뻥 뚫린 도로를 찾기가 참 어렵지만 노래를 들으면서 한가로이 드라이브하는 걸참 좋아하는데요 사실 이제는 자율주행이라는 정말 혁신적인 기술이 등장하면서 운전하는 재미는 조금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은 참 빠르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 상상 속에서만 가능했던 우리가 얼굴을 보면서 전화 통화도 하고 이제는 차가 알아서 운전을 해요 완성차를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던 테슬라가 지금 글로벌적인 열풍을 불러 일으키는 데에는 혁신적인 기술 두 가지가 통해서인데요. 바로 전기 배터리와 자율 주행이라는 소프트웨어 때문입니다. 최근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가 중국을 방문해서 완전 자율 주행 출시에 대한 기대감 만으로 시총이 무려 천억 달러가 증가했습니다. 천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138조 정도 되는데요. 이런 엄청난 자금을 움직일 수 있는 퍼포먼스. 그리고 자율주행이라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을 움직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론 머스크가 우리 코인 시장에도 정말 도지파더로서 영향력이 강력한 사람이지만 사실 도지코인 개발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지는 않았어요. 일론 머스크는 우주를 향해서 로켓을 쓰고 전기차를 만들고 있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는 도지코인을 빼고 일론 머스크나 자율주행과 관련된 코인이 없을까요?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한 1, 2년 사이에 가장 폭발력 있는 상승을 보여줄 테마를 고르라면 당연하게도 이 자율주행이라는 테마와 빅데이터 그리고 AI 테마를 고를 건데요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쪽 관련된 코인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이 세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이 이렇게 공들이고 있는 코인은 딱 하나뿐이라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정말 유료방 업자들한테 당한 게 너무 많아서 정말 밤에 잠도 못 자고 저 스스로를 원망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고통의 시간을 겪지 않아도 되게끔 제가 정말 많은 시간을 들여서 찾아낸 이 코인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 이 종목이 자율주행 테마 그리고 AI 관련 테마가 결합된 코인입니다. 기사 뜨는 타이밍에 맞춰서 위쪽 매물 때 갠이 털어낸 모습 정말 완벽하죠. 거래량이 살아나기 시작한 부분도 딱 맞아요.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세력은 개인 투자자들이 모두 지치고 외면했을 때 그때야 비로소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제야 정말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우리 선배님들보다 오래 산건 아니지만 저는 정말 제가 살아보니까 인생의 타이밍이라는 게 정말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우리가 딱 10초만 더 빨리 나왔으면 엘리베이터 놓치지 않았을 텐데 딱 1분만 더 빨리 나왔으면 지각 안 했을 텐데. 하는 그런 타이밍들 있잖아요 또 우리가 어제 이 종목을 샀었더라면 하는 그런 타이밍을 놓친 아쉬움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이요 앞으로 2000%에서 3000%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지금 이 종목을 제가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리면 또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을 가지고 나쁜 짓을 할게 뻔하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비밀 영상으로 공개해 드릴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집중하고 있는 테마와 함께하는 이 코인 정말 단기적인 비전이 아니라 앞으로 시대의 흐름을 같이 이어갈 코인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여러분 구독자 인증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메모 바로 해 두세요. 010-3378-6658. 010-3378-6658. 이 번호로 구독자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휴대폰 번호 뒷자리 4자리 그리고 구독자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 분이라는 거 확인하고 비밀 영상 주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이 정말 단타로 치고 빠지는 종목이었다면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도 않았을 거예요 이 코인의 성장성 자체가 엄청나기 때문에 저 혼자만 수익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해도 다 먹지도 못합니다. 저를 믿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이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이라도 해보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올해 찾아온 이 기회를 더 이상 놓치지 말아요. 저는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릴 영상을 제작하고 있을게요. 비밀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